안녕하세요. 미니 미남 유튜버, 유튜버예요. 얘는 미남인데요. 수컷이고요. 종류는 먼치킨. 이천십구 년 팔월에 태어났다요. 헤헤. 골고리를 자주 하는 애예요. 자, 요거 하나면요, 아주 멀리 있어도 애가 아주 아, 보, 보실까요?
아, 미안.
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죠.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.
나중에 얘 먹방 보일 거예요.
<laughs> 어이, 참. 낚시, 호! 다시 낚시, 하우, 낚시, 하우. 말짝이요, 호! 낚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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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짝! 어머나, 고양이를 낚아버렸네. 어머나, 고양아, 다시 들어가. 안 돼! 아, 내가 내 낚싯줄이라고! 이거 놓지 못할 거! 무엄하도다! 하! 미남아. 자, 하, 자. 하나, 둘, 셋, 안녕!